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laughs> 오늘은 토요일과 주일 이야기를 올려드릴게요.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첫 콜을 어쩌다 보니까 요 콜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간만에 마포구 신수동인가요? 예, 마포구 신수동. 마포 쪽에 요즘 잘 안 간 것 같은데, 집에서 거진 집 근처에서 마포구 신수동을 잡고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12월 26일과 27일 토요일과 주일 이야기고요. 주말은 주는 대로 가보자. 그러나 콜포인트는 정말 럭비공 같아요. 럭비공 같이 규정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요번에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 연휴가 이렇게 꼈는데 콜 상황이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은 또 잘 연계가 잘 되신 분들은 또 잘 타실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브하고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날 잠깐 나갔다가 한두 콜 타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매출은 10만 원 올린 적도 있고 한 7, 8만 원 올린 적도 있는데 그렇게 상황적으로 너무 좋은 느낌이 아니라서 나갔다가 바로 한 바퀴 돌고 10시쯤에 집에 들어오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제목이 주는 대로 가는 거예요. 언제나 주말에는 이렇게 주는 대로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콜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요즘 2.5단계에서 3단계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오늘 월요일 28일부터 31일까지는 그래도 평일이고 일단은 거진 연말이 이제 끝나기 때문에 아마도 콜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아파트라든지 오피스텔이라든지 그다음에 피크타임 때는 여러분이 잘 루틴을 정하셔서 한 두 콜 정도는 정확한 루틴과 패턴에 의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좀 모색을 하시고, 그 다음에 두 콜 정도 타시면서 기본 매출을 어느 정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콜포인트가 좋은 강남이라든지 요런 곳에 가면 업단가가 많이 뜨기 때문에 일단 매출을 기본 매출 8만 원에서 10만 원 잡으셨다고 하면 일단 남쪽에서 타고 올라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근사치로 두 콜 정도로 마칠 수 있을 거예요. 그 이후에는 이제 오피스텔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이런 곳에서 계속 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마포구 공덕동에 들어갔다가 공덕동에서 뭐 콜 단가라든지 이런 거 좋은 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위동을 그 메다가로 들어가게 되는데 정말 34,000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 메다가로 추천가가 보통 5만 원 또 나와야 되는 곳인데, 아, 이 시기에 진짜 이코노미 정말 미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위동에 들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또 나갈 수도 있겠지만 뭐 아니면 집으로 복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러나 이제 이위동, 요즘 이제 광교 쪽이 생각외로 좋은 콜들이 늦게까지 많이 뜹니다. 아, 그래서 이 콜을 잡아요. 이 콜 잡긴 잡는데, 아, 14,000원짜리 콜. 아, 거기다가 상현역 들려서 이제 하동 들어가는 건데 뭐 운행 시간 한 15분밖에 안 돼요. 아, 이코노미 콜 정말 타기 싫은데 요 콜을 타고 죽전 들어가게 돼요. 하동에 들어가게 되는데 하동에 들어가자마자 정말 복귀 콜이 잡혀요. 요 이제 그 비록 제휴콜이지만 저희 집에서 800m 정도 되는 콜이에요. 토끼굴로 딱 지나가면 저희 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요 콜을 잡을까 말까 하다가 요 콜을 잡습니다. 일단은 요게 이제 네 번째 콜이 되죠. 네 번째 콜이 되고 요 콜을 잡고 이제 죽전 이동을 가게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그 크리스마스 날 같은 경우는 콜을 타긴 탔는데 첫 콜을 타고 동탄에 갔다가 동탄에서 피크타임 시간에 너무 콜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복귀 콜도 있었어요. 복귀 콜인데 이코노미 콜이 떠서 제가 안 잡았는데 그 이후로 버스 타고 올라오다가 장거리 콜 하나 잡고서 이제 끝내거든요. 근데 이제 버스 지나간 다음에 후회할 때가 많잖아요, 저희들이. 그래서 저는 요 콜을 가차없이 잡아요. 그러니까 뭐 제휴콜이든 간에 뭐든 간에. 그런데 이제 마침 도착을 해서 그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요 콜을 잡습니다. 예. 마전동에 가는 콜이 63,000원에 떠 있어요. 요게 이제 네 번째 콜인가요? 네 번째 콜. 죽전에서 이제 마전동. 단가가 좋아서 일단 갑니다. 뭐 기운도 남아 있고 그래서 마전역에 이제 착지하게 되고, 여기 마전역에는 몇 번 갔었죠. 갔기 때문에 이제 검단사거리 쪽으로 천천히 걸어갑니다. 근데 마침 보니까 바닥콜들이 좀 깔려 있어요. 물론 이제 김포 본동이라든지 뭐 요런 곳에 깔려 있는 거예요. 뭐 아주 멀리 있는 곳. 저는 이제 일단 요런 곳에 가면 20km 일단 해놓고 이제 콜 분위기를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검단 쪽으로 걸어가요. 걸어가지만 리스트에 이제 일단 콜이 깔려 있다는 거. 토요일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 아파트촌에서 콜이 계속 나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별로 걱정은 안 했어요. 검단에 넘어가면서 못 넘어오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전업하시는 분들은 일단 널뛰기를 하셔야 돼요.
널뛰기를 해서 멀리 가서 이제 전투적으로 이렇게 치고 들어와야지 어떠한 기본 매출을 할 수 있고, 제가 그 예전에 코로나 때도 이런 방법으로 이제 사실은 매출을 올렸던 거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왠지 저도 이제 마음이 조금해져서 복귀각을 잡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정말 집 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집 쪽으로 가게 되면 일단 나가기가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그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집 쪽으로 간 게 페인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상동에 가는 콜을 8만 원에 잡고 갔다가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마침 이제 운이 좋아서 택트를 해가지고 넘어왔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어찌 됐든 집 쪽으로 가는 콜은 웬만하면 그 피크타임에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요즘 같은 경우 한두 콜 타고 들어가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집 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집으로 복귀하게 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전업하시는 분들은 일단 널뛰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딱 요러고 있는데 2.4km에 강서구 방화동이 뜨게 돼요. 이 방화동 2.4km지만 요건 택시를 타요. 왜 그러면 지금 잡혀버리면 안 되니까 택시를 타고 요 콜을 타고 나옵니다. 택시비를 한 5,000원 들었고요. 결론적으로 뭐 단가적으로 따지면 한 17,000, 8,000원짜리 콜이 된 거죠. 그래서 나와서 개화역에서는 솔직히 M버스가 있거든요, 여러분. M버스가 일단은 그 서울 중심가로 나가는 M버스도 있고 제가 복귀하기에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버스를 타요. 버스를 타고 나가는데 사실은 여기서도 콜이 또 올라와요. 이렇게 주는 대로 타게 되면 콜이 이제 연계가 돼요. 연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의도 콜이 올라오는데 버스를 타고 제가 착각한 게 앞으로 가는 버스인지 알아가지고 요걸 거꾸로 타가지고 2km까지 멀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취소를 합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내려서 바로 탔어야 되는 좀 아쉬운 콜이었어요. 여의도 쪽으로 가는 콜이고, 여의도에서는 또 M버스를 갈아타고 뭐 이태원 쪽을 나간다든지 강남 쪽을 나간다든지, 물론 이제 강남이나 이태원 나간다고 해서 콜이 있는 건 아니고요. 복귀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M버스를 타고 거지만 합정동을 지나서 지금 이제 서강동인가 노고산역, 그러니까 우리 신촌역이죠. 신촌역을 지날 때쯤에 요 콜이 올라와요. 시흥시로 가는 콜인데 요게 이제 거짐 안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산. 그래서 이제 뭐 요 콜 타고 갔다가 수인 분당선 타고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7콜 타고 22만 4천 원을 탔는데, 그 좌우지간 주말에는 적당히 이제 피크타임이나 분위기에 따라서 고를 때도 있겠지만 주는 대로 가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일이 됐고, 주일날 같은 경우 이제 또 생각외로 7시 반쯤에 콜을 타게 돼요. 요때는 이제 그 반포동에 올라가는 콜을 타게 되고, 반포동 같은 경우 제가 이제 토요일이나 주일날 같은 경우는 무조건 청담동으로 가요. 뒤도 안 돌아보고. 지금 이제 시간은 8시 20분. 들어가게 되면 9시 딱 이제 피크타임 딱 끝날 무렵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일이기 때문에 콜이 없다는 느낌이 아주 그냥 피부에 와 닿기 때문에 뭐 청담동에 가서 괜찮은 단가 콜이나 아니면은 뭐 널뛰기 할 생각도 있었고요. 괜찮은 단가 콜이나 집 쪽으로 내려가는 그 콜이 이제 단가도 괜찮고 요런 콜이 있으면 잡으려고 청담동에 들어가게 돼요. 근데 요 사이에 이런 거 있어요. 제가 복귀각이라든지 단가 콜을 잡으려고 하는데 중간에 어정쩡하게 가성비 콜이 뜰 때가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는 8시 32분. 물론 이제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 청담동으로 가는 콜이 12,000원에 뜬다 그러면 저는 청담동 가는 콜을 잡습니다. 잡아야죠. 금방 가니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버스를 타고 가면서 중간에 그 삑사리 콜들이 있어요. 요거 땡기는데 요런 콜들이 있거든요. 요거 탔다가 그쪽에서 뭐 지하철 타고 넘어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잡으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가 삑사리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9시 저스트까지는 내가 콜 포인트가 있으면 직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9시 이후, 저번에 청담동에서 제가 한번 뒤었잖아요. 9시 반 넘어가지고 들어갔다가 콜이 없어서 버스 타고 복귀한 거. 결론은 이제 한 콜인가 타고 복귀했나요? 뭐 그랬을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앞으로 직진. 서울 광진구 구의동 21,000원에 떠요, 사실은. 근데 구의동 11분. 이거 합쳐서 이제 30분 먹히거든요. <laughs> 그럼 구의동에서 자꾸 내려가? 많은 생각을 하죠. 그러나 이제 바로 날아가죠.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청담동까지 들어가겠다. 근데 마침 영통구 하동이 53,000원. 정말 단가 괜찮은 콜입니다. 요 콜이 뜨게 돼요. 뭐 운행시간 35분이면 되고요. 하동 같은 경우는 이제 상현역하고 가깝거나 아니면은 흥덕지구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버스가 있어서 또 복귀하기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상현역 쪽으로 걸어가게 돼요. 왜 그러면 콜이 별로 없는 가운데 주일날 같은 경우는 콜이 거짐 죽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복귀각을 잡아요. 버스 타고 나가서 거기서 버스 이제 한두 번 정도 갈아타면 저희 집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상현역으로 걸어가는데 웬걸요, 상현역에서 또 콜이 뜨게 됩니다. 어떤 콜이 뜨냐면 미금역에 오는 콜. 저희 집으로 복귀하기에 훨씬 좋은 콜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금역에 오는 콜을 타고 미금역 이제 뭐 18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들어오게 되고 한 세 콜 정도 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금역에 들어오니까 미금역이 이제 미금역이랑 정자역이랑 콜 포인트잖아요. 약간 이제 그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로 배정을 놓고 한 1시간 정도 대기를 하는데 정말 콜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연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4일 남았, 4일인가요? 4일 남았죠? 4일 남았고 이제 요번 달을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매출적으로는 저도 이제 빨간불이 켜졌어요. 그러니까 4일 동안 최대한 맥시멈 올리려고 계획을 잡고 있는데 피크타임과 피크타임이 끝나고 난 후에 이제 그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 이제 이때 동안 여러분이 2.5단계 하면서 많이 이제 깨닫고 터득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가능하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패턴대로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단가콜을 잡든지 아니면은 강남에 가서 강남에서 널뛰기 하는 콜. 물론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는 콜 자체가 또 너무 좋다 그러면 또 내려와야죠. 단가도 좋고. 그리고 내려오더라도 절대 집에 들어가지 않고 또 널뛰기 하는 콜을 가지고 뭐 부천이라든지 상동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또 치고 들어오는 그런 방법을 좀 키우려고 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대기했다가 집 쪽으로 들어왔는데 되려 집 주위에서 콜이 뜨는 거예요. 몇 개 콜이 뜨는데 요 콜 탑실로 좋은 콜은 아니에요. 집 앞에서 잡게 되는데 요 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착지도 되게 안 좋고 그런 콜이에요. 탑실로에 들어가시게 되면 1km 정도, 2km 정도 걸어 나와서 택시를 타야 됩니다. 버스는 끊겼고 택시를 하고 집으로 들어오게 돼요. 이날은 4콜 정도 탔고 13만 원 정도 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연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주는 대로 탈 때도 있고 적극적으로 찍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모든 걸 할애하셔서 막판에 쓰리고에 아주 <laughs> 쓰리고에 피박이 아니구나. <laughs> 매출을 극대화시켜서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일 볼 거고요. 가능하면 아까 했던 계획대로 한번 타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올리니까 제가 멘트가 두서가 없었습니다. 예, 힘내라 힘입니다. 감사합니다.